2025년 금전운이 대박나는 띠별 운세. 2025년 당신의 금전운은 어떠한가요? 안녕하세요, 선재당입니다. 오늘은 2025년 금전운이 대박나는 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2025년은 을사년은 뱀의 해입니다. 이 해운에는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띠가 있는데요. 과연 어떤 띠들이 돈을 부르는 기운을 타고 날아오를지 궁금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띠별 금전운을 상세하게 분석하고 금전운을 더 끌어올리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25년은 노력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찾아오는 해운입니다. 나는 재물운이 좋은가? 궁금하신 분들은 자신의 띠를 확인하면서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2025년 금전운을 좌우하는 키워드를 살펴볼까요? 2025년은 을사년으로 을나무의 기운 새로운 성장, 창조, 변화를 의미하고 사불의 기운 강한 추진력, 도전, 리더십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재물운이 강한 사람의 특징을 살펴볼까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기회를 잡고 빠르게 실행하는 사람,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재테크에 집중하는 사람. 2025년은 위의 세 가지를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금전운이 크게 열리는 해입니다. 2. 2025년 금전운이 대박나는 띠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운세는 참고일 뿐 실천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금전운이 매우 강한 띠를 확인하고 어떤 방법으로 금전운을 더욱 키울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볼게요. 1위 원숭이띠 1980년, 1992년, 2004년생 재물은 폭발하는 기운인데요. 재물운이 상승하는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2024년 하반기부터 쌓아온 기운이 2025년에 금전운이 크게 상승하는 기운입니다. 사업 확장, 투자 성공 가능성이 크게 나타납니다. 직장인은 연봉 인상, 보너스, 승진 기회가 있답니다. 금전운이 상승하는 꿀팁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자산을 지키는 것에 집중하세요. 지출 계획을 세우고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시길 바래요. 사업가는 과감한 확장보다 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관리하시길 바래요. 2위 용띠 1976년, 1988년, 2000년생 기회가 넘치는 해의 기운인데요. 재물운이 상승하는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2024년부터 이어진 강한 대운의 흐름인데요. 부동산, 주식, 사업 확장운이 강화가 들어옵니다. 연금, 보험, 장기 투자 상품 가입에 유리하기도 합니다. 금전운이 상승하는 꿀팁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기회가 많은 만큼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실질적인 자산을 늘리는 것에 집중하시길 바래요. 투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3위 소띠 1973년, 1985년, 1997년생 꾸준한 성장이 돈이 되는 해의 기운입니다. 재물운이 상승하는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을사년의 목 기운이 소띠의 성장운을 강화하기도 합니다. 직장인은 연봉 상승 기회, 사업가는 확장 기회가 있을 것이며 자기 개발에 투자할수록 금전운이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이 상승하는 꿀팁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재테크 공부를 시작하세요. 작은 돈이라도 저축과 투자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이 좋을 때일수록 신중한 재정 관리를 하시길 바래요. 4위 뱀띠 1977년, 1989년, 2001년생 자신의 해를 맞이하는 해의 기운입니다. 금전운이 상승하는 꿀팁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2025년 자신의 해운년이므로 운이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창의적인 분야, 예술, 미디어 관련 업종에 유리하며 투자와 사업 확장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금전운이 상승하는 꿀팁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소액 투자부터 시작하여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드시길 바래요. 도전은 좋지만 한 번에 모든 걸 걸지 마시길 바래요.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2025년 금전운을 더욱 높이는 꿀팁 3가지 방법에 살펴볼까요? 1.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컬러를 활용하시길 바래요. 초록색은 돈을 끌어오는 색, 황금색은 재물을 보호하는 색, 지갑, 가방, 옷, 액세서리 등에 적용해 보시길 바래요. 2. 재물운을 끌어올려주는 아이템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황수정, 자수정, 루비 등의 보석, 깨끗한 지갑을 사용하고 돈을 정리해서 보관하는 습관을 지니시길 바래요. 3. 재물운을 불러오는 행동 습관에 관하여 살펴볼까요? 돈을 깔끔하게 관리하는 습관 만들기. 기부나 나눔을 실천하면 돈이 배로 들어온답니다. 2025년 금전운이 강한 띠는 원숭이띠, 용띠, 소띠, 뱀띠입니다. 하지만 운을 잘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재물운을 키울 수 있도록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띠와 2025년 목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